그래, 형상 그런데 이 사주는 만약에 아 이거는 이 이제 불이 너무 많아서 내가 못 견디는 거거든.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나의 욕심을 줄이고, 음, 그 다음에 그러면 살 것 같은데?
그러면 유튜버 하면서 이렇게 뭐 상담을 해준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거는 이분한테 좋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그 밝은 세상으로 나와야죠. 혼자서 어둠의 세계 있지 말고.
음,
음, 사람을 만나는 일을 계속
야,
그렇죠. 뭐 그건 뭐 이것도 괜찮고 저것도 괜찮고
해야겠네요. 네.
음,
음,
유튜브에도 괜찮고.
음,
좀 그동안 이제 계속 삼재 같은 인생을 살았는데,
음,
삼재 같은 인생?
예, 계속 뭐 스물아홉 수, 뭐 아홉 수가 삼재가 아니라 뭐
<clears throat>
음, 음,
계속 삼재 같았는데 언제쯤 좀 편해지려나.
아니 그거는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
음. 전세 또 삼재 싫어하잖아 또.
나쁜 아, 아 그럼 전국민 사분의 일 다 죽어야 돼.
그러니까요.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그건 말이 안 되는 얘기고. 그러니까 그런 개념으로 가지 말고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이잖아.
<laughs> 어, 음,
난 항상 이제 사주 볼 때 얘기하는 것도 한 번 사는 인생이잖아.
음,
그 목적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틀린 거야. 어떤 사람은 돈을 벌어야 되겠다. 어떤 사람은 명예를 얻어야 되겠다.
음,
어떤 사람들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
음, 음,
그럼 이 옥피디 같은 경우는 내가 행복해지는 길이 과연 어떤 길인가. 그걸 찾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지.
음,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이잖아.
음.
네.
근데 내가 뭐 아프니 뭐니 이건 이 핑계고 사실은 핑계야.
음. 아니 근데 실제로 아프다고 하잖아요.
실제로 아픈 병명이 없대잖아. 현대 의학적으로는
아니 병원에서 그것 때문에 뭐 이렇게 했다고 했죠. 검사 결과 나왔다고 했죠.
그건 내가 했잖아. 아까 얘기했잖아.
음,
그건 마, 마, 남에 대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도 있을 수 있다고.
음, 음,
사람하고 부딪히는 게. 음.
음, 맞아. 그건 맞아요.
그럴 수도 있는 거야.
예.
음,
그게 이제 어, 어떤 분야에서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지.
음.
마음의 병인 거죠, 다.
그렇게 얘기하면 현대인은 멀쩡한 사람들 하나도 없어.
그렇죠.
음, 맞아요.
음,
현대가 아니라 그냥 사람은 멀쩡한 사람이 없지 않아요?
음, 그렇지.
그렇게 하면 또 그렇고. 어.
옛날 사람이라고 해서 뭐 안 멀쩡한 게 있나?
그니까.
그렇게 따지면.
<laughs>
어떻게 보면 제가 이제 새로운 분야를 개척을 해서 아, 지금 드로잉 힐러라고 또 직업을 만들어가지고 이 길을 나가려고
음, 음,
음,
되게 많은 걸 이제 내려놓고 결심을 했는데,
그런데 나는 좀 조언을 해준다면 그게 드로잉 힐러라 그래도 그냥 막연하게 내가 아직 한 번도 해본 거 아니잖아.
음, 음,
음,
그렇죠.
음,
그렇고 그다음에 그 사, 사람들은 본, 본인 얘기하니까 고민 들어주고 느끼는 대로 그림 그려주고 어.
그림. 음,
그러면 돼. 그거는 봐봐. 뭐 특별한 게 없잖아.
음,
뭐냐면 어떤 사람들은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음,
어, 이 사람 내가 여기를 가서 어떤 사람 나에게 오는 목적은 뭐야? 내가 지금 가는 길이 잘 가는 거나 또는 내가 앞으로 뭘 하려는데 어떤 일이 맞느냐 또는 어,
음, 음. 사주로 한번 풀어보려고 하는 거죠. 어.
아니 그러면 기본적인 베이스의 지식은 갖고
음,
음.
있어야 된다는 거지.
음,
아, 그래서 요즘 미술심리 상담사 자격증 공부도 하고 있어요.
음,
그런 쪽으로 계속 공부를 할 거고, 사실 한 십 년 제가 아프면서 되게 많은 상담도 받아보고 공부도 계속 정신분석학이나 심리학이나 많이 해봤기, 해왔기 때문에,
음.
음,
어, 그런 공부를 계속 하는 게 잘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잘할 자신도 있고, 네.
음.
제가 볼 때는 오히려 막 타로 카드를 한다거나
음.
음,
그러면서 사람들하고 같이 이런 걸 풀어주면서 얘기하면서 그림까지 그려주거나 이런 걸로 하면 어, 음,
근데 그 직관이라는 게 들어가야 되거든. 나 같은 경우는 타로를 배우지 않아도 난 타로를 풀어.
음,
어. 그건 베이스에 내 기본적인 그 사주에 대한 지식이 돼 있으니까.
음.
어.
근데 오피디님은 약간 그런 쪽으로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괜찮을 것 같아요. 내가 봐도 괜찮을 것 같아.
예.
어차피 화기를 찾아가는 거니까 밝음이거든.
음, 음.
어. 긍정적으로. 해.
그러면 생계를 유지할 수도 있으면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주를 좀 활용할 수도 있고, 어,
그렇지. 그렇죠.
네.
아니 사주 공부를 해도 괜찮고.
그러니까 사주 공부도 해도 괜찮고 그런 식으로.
네.
음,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 해 가려고요.
음,
그렇게 운명을 받아들이고,
운명이라고 얘기하지 말고.
음,
운명이라 그러면 참 그렇잖아. 무슨 뭐 거대한 무슨 거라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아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걸 찾아가겠다.
음, 음, 음,
어, 그러면 되지.
음, 내가 마음 편한 길 찾아가면 되죠.
음.
음. 근데 이미 운명으로 받아들였는데.
음,
음, 한번, 한번 해보자.
그럼 여기 뭐하러 왔어?
<laughs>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어, 아직 시작 안 했으니까.
아, 그러니까
네.
어,
나는 그, 그, 그 신점 받은 사람들은 할 게 많거든, 되게. 어, 신된 사람들은 신당도 만들어야지, 뭐 하도 되게 그거 굳이 안 한다면 그냥 지금처럼
어,
음,
뭐 사주 배우든가 타로를 배우든가 해가지고 그렇게 나가는 것도 괜찮아.
음, 음,
본인이 갖고 있는 그 밝음에 대한 지식 이런 거 정도로 해갖고 해도 충분할 것 같아.
음,
마음 한켠에 그 두려움이 계속 있었던 거죠.
별거 없어. 다 배우면 다 해.
그 받, 신을 받아야 되는 건가.
음,
음,
그, 왜냐면 그동안 너무 아팠기 때문에, 어, 안 해도 된다는 이제 그 답을
안 봐도 돼요.
음, 네,
들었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 얘기하면 결혼해도 자식이 없어요, 이 사주는.
음,
음,
그러니까 뭐 자식 때문에 뭐를 하거나 이럴 일이 없기 때문에
음,
음,
나는 충분히 해도 된다고 봐.
음.
음,
뭐 그런 이야기에 속지 마라. 뭐 이런 얘기죠.
음,
예.
그렇죠. 예.
음, 네.
자식한테 간다 안 하면 뭐 이런 거에 속지 말라 이런 말이죠. 예.
네.
음.
자, 그러면 아까로 돌아가서 아까 무슨 얘기지? 돈 얘기했잖아요. <laughs> 왜 그런 표정으로 보세요?
뭘 내 표정이 어떤 거야? 내 표정 이상해?
<laughs>
<laughs> 네.
그건 원래 이상한 거 아닙니까?
원래 이상한 거 원래.
<laughs> 원래 얼굴이 좀 이상한 거 아닙니까?
저, 저, 저것도 무슨 얘기 하나 보자. 이런 표정이잖아.
<laughs> 그렇지. 그렇긴 한데 어.
<laughs> 자, 저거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아, 그, 아까 질문 제일 처음에 했었던 게,
음, 이, 이 사주는 돈을 버는 사주다.
음, 음,
그렇지. 돈을 따라가야지.
돈을 버는, 음,
돈.
음, 돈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돈을 따라가야지. 종이라 그랬잖아.
음,
어, 돈을 따라가야지. 돈 되는 일은 다 해야지.
음.
아,
아, 그 말씀이셨구나.
돈 되는 일 다 알아.
내가 안 따라가서 지금 이러고 있...
그렇지. 돈이라 그러면 뭐 뭐든지 해야지.
음.
그런 제안이 들어오면 그냥 다 받아들이고 하는 거예요?
얼른 가야지.
음.
얼른 가서 해야지.
음.
아,
뭐 그렇게 돼 있잖아. 그렇지 않으면 내가 죽는데.
근데 음. 음.
음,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뭔가 기본 베이스는 하나가 있어야 된다.
그렇지.
음,
음,
그렇군.
또 뭐 궁금하신.
음, 건강은 앞으로 괜찮아질지 <laughs> 전 보러 온 것처럼 말씀드려서.
음, 잘 먹고 운동 잘하면 되지 뭐.
음.
그럼 명희가 해주는 얘기가 뭐야? 담배 끊고, 어, 술 드시지 마시고, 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술
술, 술 줄이고.
스트레스, 어, 운동하시고, 예, 이거라고 똑같아.
담배 줄이시고 어. 마음 편하게 가지시고
음,
그러게.
어.
네.
비타민 꼬박 챙겨 드시고.
난 스트레스 받지 말라는 얘기가 제일 쓰잘데기 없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 안 받으면 내가 거기 갔겠어?
그 얘기 자체가 스트레스야.
아니, 별거 없다는 얘기지 결국은.
아니 근데 오피디님은 음,
그러니까 그 말을 있잖아. 뭐냐면 순리대로 산다는 얘기야.
음,
어? 뭔가 지나치지 말고 중도를 지켜서 그렇게
내려놓고 살라 이러는 거죠.
그치.
살란 얘기라.
음, 술 담배가 사실은 스트레스 풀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스트레스 덜 받고
음,
예.
그거를 풀려고 더 이렇게 하면 건강이 더 안 좋아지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 이런 말 같은데.
아 근데 사회생활하면서 그거 안 할 수가 있나?
술, 담배 하면 스트레스가 풀려요?
그렇다고 합니다. 예. 음.
아니 뭐냐면 술은 먹으면 도파민이 나와요. 담배도 마찬가지로 피면 도파민에서 기분 좋게 만들어요.
음.
그럼 뇌에서 잠시 어, 도파민 때문에 기분 좋아지는 거예요.
그럼 현실을 약간 잊을 수 있잖아요. 그 순간
그 순간?
근데 그거 이제 예, 그게 이제 알코올하고 담배인데 그 마약은 그게 백 배.
잠깐. 그러니까.
음.
어.
그래서 살아서 천국을 보는 게 마약이에요. 어, 또 다른 데로 간다. 예. 자 그만 가고. 자 마약까지 갔다 이제 또. 아, 예, 예.
자, 다시 되돌아와서 또
음.
자,
궁금하신.
어, 결혼해도 자식이 없다고 하셨는데 그럼 결혼은 하는 건가요?
네. 뭐 하려면 하고 내가 이 사주가 만약 내 동생이라고 얘기하면 하지 마라.
음.
피곤하다.
음.
왜 왜?
사주에서 남편인 남자를 나를 죽이고 앉아 있는데 그리고 내 돈을 싹 가져가는데.
아. 남편이 빨대를 꽂는.
그렇죠.
아.
이미 어릴 때 많이 겪었는데 평생 그럴 팔자인가요? 다른 남자를 만나도? 지금
앞으로도 계속 그럴 팔자인가요?
어.
뭐 그걸 어렵게 얘기를 해요. 나는 뭐라 그러면 네.
어. 음. 그렇군요. 그럴 바에 차라리 안 만나는 게 낫다.
아니지. 만나라.
결혼은 하지 말라.
결혼만 하지 마라.
어, 아, 결혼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 살아라. 왜
음.
연애만 하시라.
걱정이냐. 그래 연애만 해라.
어. 그럼.
세상에 반이 남잔데 뭘 걱정이냐.
음.
뭐 그런
근데 연애를 해도 약간 빨대를 꽂지 않을까.
뭐 돈 있으면 내가 사주면 되지. 그 어떻게 하겠어.
네, 뭐, 뭐가 있어야지 빨대를 꼽죠, 지금은.
그. 지금 없으니까 생기면은 그렇게 내가 사주면 되고 없으면 얻어먹으면 되는 거고.
아, 뭐 그거야.
난 빨대 꽂을 날이 왔으면
이거야 뭐.
아,
좋겠어요. <laughs> 꽂힐 날이.
아니 내가 보기엔 그 빨대가 아주 어찌갖고나 이 사주에서 보면 남자가 돈을 다 끌고 가요.
네. 어.
아이고야.
음.
스테인리스 빨대네.
음,
다 긁어가요?
티타늄이구만.
음, 그러면, 그러면 그 사람이 잘 되고, 내가 그 사람한테 다시 빨대를 꽂으면 돼.
그게 안 돼, 안 되죠.
그게
아, 그게
아니
가능하면은
가능한 사주가 아닌 거죠.
음,
아, 방송을 많이 안 들으셨구나. <laughs> 우리 방송 들으시면 바로 알, 아실 텐데.
우리 방송 안 들어봤네.
아, 참.
그냥
예. 그냥 개, 어, 계속 털리는 겁니다, 사실.
절대 그런 일은 없어요. 네.
아,
빨대 한번 꽂히면.
사람들이 그걸 모를까요?
그렇구나.
그래서 그렇게 살까요?
그렇죠. 네. 더 내려놔야겠다.
알면서 그냥.
더.
<laughs> 그렇군요.
결혼은 하지 말아야겠다.
음.
그런데 이런 사주들은 보통 하, 해요. 하고 나서 어,
해요.
후회해요?
아 후회하죠.
하고 빨대 꽂힙니까?
아, 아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그 궁합이라든가 이런 거 보면 날짜 다 잡아놓고 온단 말이야.
어,
음.
너네 둘이 이혼하겠다고 얘기해볼 의미가 없어요.
어, 그렇죠.
그래서 난 뭐라 결혼했으면 살아. 어, 어.
살아봐.
<laughs> 아니 그래도 얘기는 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삼 년 뒤에 보자.
아 진짜? 어, 그렇게 얘기하세요?
결혼을 뭐 몇 번 할 팔자다 이런 건 없어요.
어, 이혼 이런 거.
이 사주는 그냥 살아.
어,
한번 결혼하고 어.
어, 한번 결혼하면.
한번 결혼하고 그냥 주구장창 빨대 꽂히고 사는 거예요?
살아.
어.
우리가 너무 좀 그쪽으로 그렇게 몰고 가지 마.
<laughs> 이미 그쪽으로 다 끝난 것 같은데 결론이.
그럼 더 뭐 물어, 뭐하러 물어봐. 한 번이면 됐지. 한 번이면 돼, 한 번.
<laughs> 한번.
한 번만 꽂히면 되지. 지금 바보냐?
어, 그렇죠.
두 번이나 가게?
아니, 그러니까 한 번 꽂힌 다음에 아 이건 아니다 싶어서 뭐 이혼하고 그냥 그때는 혼자 산다 뭐 이런
그런 꿈과 희망을 주라고?
음.
그런 건 아닌 거구나.
<laughs> 예, 아니지.
그냥 한 번 꽂히면
하고 끝이다.
<laughs> 그치지요.
끝이구나.
아, 끝이다.
야, 어때 빨대는 다 먹어야 버릴 거 아니야.
아, 쪽쪽 그냥.
음,
어, 다 먹어야 버리지. 너는 들 먹은 거 버리는 거 봤니?
뼈와 살을 다 발라내는구나. 음,
그렇군요.
네,
예.
예.
그렇군요. 더 내려놔야겠습니다.
음.
뭐 내려놔, 뭘 내려놔.
아, 전 욕심이 없습니다, 이제.
음. <laughs>
그냥 건강하게 사는 게 어쩔 때는 가장 큰 행복인 것 같아요. <laughs>
가족은 어때요? 가족 관계나 가족운 이런 거.
뭘 구체적으로.
사주, 사주에 어,
누구랑
부모님이랑?
부모나 형제, 자매에 관해서 어떻게 나오는지도 궁금해요.
음.
음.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많죠.
이 사주에는 오히려 같이 형제랑 같이 살면 안 돼요.
음.
형제랑 부모님이랑 다 떨어져 사세요.
음.
음,
음,
혼자 사세요, 혼자.
음,
음.
음,
도움이 안 돼요.
음,
같이, 같이 힘들어져요.
도움이 안 돼?
음,
본인이
같이 힘들어.
음, 맞아요.
가, 어, 그 가족이라는 문자를 같이 움직이면 본인이 힘들어지니까
네. 음,
음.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음.
음,
그럼 부모한테도 빨대가 꽂힙니까 이분은?
나중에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쪽에 눈을 띄어놔야죠.
음.
어, 아예 끊어라.
음,
아니 끊을 수가 있나.
끊은 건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뭐를 한다라는 거, 내가 돈을 번다는 것을 안 보여야지.
어, 숨겨라.
어떻게 드러나면 돼, 다.
그러니까 알고 찾아온다고요?
알고 찾아오면 돼.
아, 네.
저는 이미 여기 거의 인연이 없이 살고 있어서, 네.
아, 그럼 잘 된 거예요. 네.
어,
동생, 되게 열한 살 어린 동생하고 둘이 알콩달콩 잘 살고 있어요.
어. 아, 동생이랑.
네.
음. 그 부모님하고 어떻게 많이 이렇게.
네.
음, 그렇군요. 그럼 뭐 오히려 잘 됐네요.
음.
지금 사주상으로 보면.
그러니까 유일하게 인생에서 잃을까 봐 두려운 거는 이제 동생, 동생이 어떻게 될까, 혹시.
동생. 음.
동생하고 사이가 좀 어때요 그러면?
아니요, 내가 보기엔 도, 지금 동생이 열한 살 어리면 봅시다.
어.
지금 이제 그럼 지금 뭐 남동생이에요, 동생이에요?
여동생.
어, 자기 일 잘 다녀요?
네?
자기 일 잘 하냐.
자기 일 잘하고 있냐고.
네, 네. 잘, 잘 지내고 있어요.
음, 서로 독립하세요.
음.
음.
<laughs> 결론은 독립이다.
결론은 <laughs> 혼자 사는 게 최고다.
네.
아, 그렇군요.
오히려 제가 마음적으로 의지를 많이 하고 있어서.
어.
동생한테 괴롭히는 거 아니야?
동생의 예,
동생한테 못하지.
음,
음.
주장은 또 들어봐야 되니까.
음.
그렇군요.
네.
아 참.
어떻게 살려봐요.
<laughs> 어떻게 뭐 모르겠네. 아 어떻게 하지? 아.
뭘 어떻게 해? 이제 정리해야지.
이제 그만해야 되겠다.
이제 그만하고 정리해야지.
<laughs> 더 궁금한 거 있으세요?
어, 지금 너무 많이 말씀 잘 해주셔가지고, 네,
음. 음.
음.
네. 그렇군요.
네,
뭔가 분위기가 모든 걸 수긍하고 받아들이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좀 그렇게 됐습니다.
네. 오늘 나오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아, 되게 마음에 큰 짐 하나를 던 것 같아요.
음.
어, 어디, 어디에서 덜었어요?
아, 원래 이렇게 무당할 팔자 아니다.
<laughs> 어.
이
아,
어. 안 해도 된다.
사주는, 이 사주는, 어, 그걸 안 해도
어.
음,
되는 사주다.
음. 음.
다행이네요. 뭘 하다 덜어서.
예. 네.
감사합니다.
뭐 감사할 것까지.
감사할 끝까지는 없고.
응.
이제 캐리님 어떡하죠?
왜요?
네. 오늘 이후로 이제 어.
잘, 잘 끝났잖아요.
아 그래요?
왜?
잘 끝났어요?
음, 네, 뭐.
알겠습니다.
왜 거기다 크랙을 자꾸 만들어내는 거예요?
<laughs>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닙니다. 네.
네.
그러면 다행입니다.
오늘 무사히 끝난 걸로 이렇게 결론을 짓고 <laughs> 전털사를 여기서 조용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황급히.
네, 오피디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굉장히 조용하게 끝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분위기 처음인데?
그러게.